제가 최근에 7월 1일 날 겪었던 일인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서 작성 실전 케이스인데요. 갑자기 이런 요청이 왔습니다. 저희 연구원 그 원장님 등 경영진으로부터 저한테 오진 않았어요. 정책실이라고 AI 규제 동향에 대해서 조사를 발표를 해달라라고 오더를 내렸고, 정책실에서 네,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경영진 회의의 포맷이 PPT가 아니라 한글 문서를 공유를 한 다음에 저 자료 보고 읽는 게 발표입니다. 저분들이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온갖 저런 자료 같은 것들을 다 이제 프린트를 해서 형광펜 치기도 하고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거 자기네끼리 하는 게 맞나 싶은 거예요. AI 잘 모르는데. 그래서 AI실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 그럼 발표 AI실에서 하라 그래. 정책실은 배석하고 있어. AI실 누구게요? 접니다. <laughs> 갑자기 날아왔어요 이게. 하고서 이제 했는데 발표 날짜가 10월 3일인데 7월 1일 날이었는데 10시 반에 이때까지 정책실에서 열심히 준비를 하다가 저한테 너무 토스를 한 게 6월 26일 날 처음 회의했어요. 이때 갑자기 전 저런 발표 어떤 분위기에서 발표하는지도 이야기 듣고 이제 했는데 이제 저도 일정이 있으니까 하다가 29일 날 오후 3시에 이제 그때 카톡입니다. 그때 기절해 있다가 깨가지고서 <laughs> 이제 준비 시작할게요 라고 이제 했어요. 그러고서 이제 일요일 날 걱정돼가지고서 뭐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는데 거의 이제 뭐 거의 끝나가요. 그냥 이제 뭐 한 장만 됩니다 라고 했죠. 근데 이 분량이 얼마큼이었냐면은, 자, 이런 발표를 하는데 정책실이 발표를 할 때랑 똑같은 걸 발표를 해도 발표자가 달라지면은 질문이 달라지잖아요. AI실이 하면은 예상 질문이 이거였어요. 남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물어볼 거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연구하는지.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지 물어볼 거고, 뭐뭐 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은 아 그럼 그거 누가 해? 라고 물어볼 거고, 저 예상 질문들이 생각이 됐고, 그럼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겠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이런 표를 머릿속에 그리고 AI에 대해서 어떤 데이터로 어떤 기법 써가지고서 어디 적용합니다 라는 걸 하고 했고, 누가 어차피 여기다 이게 가니까는 세로축은 부서명, 부서별로 하는 일들이 어떤 데이터로 어떤 기법으로 뭐 합니다라고 하면 됐다 싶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이런 표를 만들자. 그러면은 여기에 맞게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지 저 얘기들은 리뷰 페이퍼, 그러니까는 이제까지 나온 연구들을 정리한 논문들이 많이 있겠지 싶어서 저희 연구원 부서별로 영문 홈페이지 있잖아요. 우리는 뭐를 한다, 뭘 하고 싶다, 그거를 가지고서 논문들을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40, 60페이지짜리 11편 받아가지고 저걸 이제 한 500페이지 읽어야죠.
근데 저거를 그냥 읽으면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리겠죠. 자, 아까 봤죠? 논문북 봤죠? 비슷하게 넣고서 prompting을 해가지고서 이런 이런 걸 가지고서 표를 만들어줘 라고 해서 표 형식을 다 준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쭉 한 다음에 이런 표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논문 하나가 엑셀 하나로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따라라락. 저거를 11번을 반복하면 엑셀 파일 11개 나와요. 이제 11개를 취합하면 돼요. 일반적이었으면은 11 그 부서들마다 사람들 뿌리거나 실원들한테 하나씩 뿌리거나 저게 정리를 해줘라고 해서 언제까지 돼? 빨리 갖다 줘 할 텐데 그냥 싫은 소리 할 거 없이 AI한테 시키고서 옵니다. 지금 저것들을 가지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cell by cell로 control C를 해도 됐을 거예요. 근데 좀 귀찮아서 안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좋습니다. NotebookLM. 나온 지 한 2달 됐어요. 저번 6월 6일 날 처음 나왔는데 구글이 만들었고요. 얘는 제미나이가 돌아갑니다. 속에서. 얘는 여기다가 그 노트북이라는 걸 만든다 라고 하면 이제 폴더 하나 만드는 거예요. 거기다가 문서를 올릴 수 있는데 문서를 50개까지 올릴 수 있고요. 문서 하나당 얼마더라? 50만 단어 또는 100메가바이트까지 올라갑니다. 상당한 양이 올라가요. 그것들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거의 책이 몇 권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어요. 와장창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서 그 태양광 분야에 사용된 방법론을 조사해줘 라고 하면은 얘가 이 논문들을 다 훑어가지고 답변을 주고 클릭을 하면은 내가 클릭한 그 원문을 찾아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얘가 그 환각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작화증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검증을 해야 되는데 일일이 예전에는 내가 모든 논문을 다 읽어본 다음에 메모를 해서 이거를 정리하는 top-down 방식이었다면 지금은 얘한테 쓰게 시키고 얘가 준 레퍼런스를 찾아가서 여기 있는 말 거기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여기서 보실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요약을 하거나 추출할 때 언어 모델들이 굉장히 잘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치명적인 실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문장에 not을 빼먹습니다. NOT. 이거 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긍정, 부정이 바뀝니다. 근데 여기서는 긍정, 부정이 그렇게 나올 만한 일이 별로 없어요. 이런 설명하는 종류의 문서에서는. 근데 의견을 말하거나 무슨 뭐 특히 토론 문서 같은 것들 그런 거에서는 좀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올라가서 여기 요약한 말이 여기 있는지만 보시면 돼요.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리되면은 이제 그 엑셀 파일에다가 정리되는데, 자, 엑셀 파일 11개에다가 저기서 얻은 게 몇 개 있어요. 저거를 가지고서 처음에는 와장창 GPT에다 놓고서 이거 하나로 병합해줘. 같은 위치의 셀들끼리 말들을 다 모아서 그 셀에 박아줘라고 했더니 이상하게 그날따라 그랬는지 자꾸 이 테이블을 가로로 붙였다가 <laughs> 세로로 붙였다가 점점 칸이 많아집니다. 저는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아시다시피. 그래서 뭐 그냥 코딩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어렵지 않거든요. 심지어 이거 하는 걸 그냥 짜달라고 짜줍니다. 그냥 파이썬 열고서 읽어서 같은 위치에 있는 것끼리 그냥 계속 붙이는 코딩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한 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제 비슷한 말 되게 말 중복돼 있겠죠. 똑같은 말이 여러 군데 있을 거니까. 이거를 내가 읽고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귀찮잖아요. 클로드한테 던져서 네가 좀 정리 좀 해줘봐. 깔끔하게 좀 해줘봐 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판이 나오는데 이제까지 다 영문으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애초에 소스가 영어였는데 영어를 너무 빨리 번역을 했다가 이제 원숭이 엉덩이는 빨간 게 빨가면 사과였다가 사과는 맛있으니까 바나나가 됐다가 마치 백두산 되잖아요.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원문을 그대로 끌고 갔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 cell by cell로 번역을 하는데 참고로 DeepL에다가 그냥 이제 저기 오피스 파일 던진 다음에 얘가 번역을 해주기도 합니다. 근데 전 기왕에 코딩 한 김에 그냥 DeepL API 따다가 그 각각에 있는 거 다 셀별로 번역해줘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게 영문 통합본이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11개 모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번역을 돌린 게 이거예요. 이제 저거 한글 파일로 정리하면 됩니다. 한글에 표 만들고 고치면 돼요. 끝. 이렇게 해서 그 시간 얼마 없는 사이지만 주말 동안에 잠 잘 거 다 자고 밥 먹을 거 다 놀고 애들이랑 놀고 그리고 좀 집중해서 한 12시간 만에 저거 다 끝냈습니다. 이렇게 발표했고요. 당연히 어느 부서가 뭐 할지 <laughs> 전반적으로 예전이랑 바뀌었는지가 잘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만큼 정리 다 끝냈고요. 와, 이거 시간 엄청 걸리고 고생 많이 했겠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랬고요. <laughs> 근데 제가 이거 내용을 알고서 보고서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죠. 만약 저보고 의학을 하라 그랬다. 굉장히 부담스럽죠. 내용이 진위 파악이 안 되고 맥락이 많이 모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했고 보시더니 이례적으로 이거 보고서 연구원 블로그에 올리라고. 그래서 블로그에 가시면은 <laughs> 저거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 블로그에 가시면. 네, 그리고 요거는 연구재단에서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도 좀 관련이 있을지 몰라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올리지 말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저희 같은 연구를 제안서 또는 연구 결과를 평가를 받는 연구 계획과 결과 평가를 받는데 관련 개발 계획서, 보고서, 평가 의견 리스트 이거를 왜 올리지 말라고 하냐면은 생성 AI가 나쁘니까 또 문제가 되니까 올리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저게 법적으로 기관 밖으로 나가면 기밀 유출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법적인 이유로 올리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내가 쓴 원고 올려서 리뷰 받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저널에서 이거 리뷰해 주세요 원고를 올리는 건 사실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생성형 AI 쓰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써라. 그런데 쓴 경우엔 썼다고 써놔라. 네이처 같은 데 가서 그런 editorial 사설 보시면은 지금 뒤에 다 붙어 있어요. 뭐 reviewed by GPT-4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 기사는 GPT-4를 이용해서 뭐 이렇게 뭐 윤문되었습니다라든가 뭐 활용해서 다듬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